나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바쳤다. 그게 어머니의 역할이라고 믿었다. 내 이름은 김순자, 올해 오십팔 세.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남편과 딸 하나를 키우며 살았다. 남편은 십 년 전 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 후로 나는 홀로 딸을 위해 모든 걸 희생했다. 직장도 그만두고 그녀의 대학 학비를 위해 저축한 돈을 몽땅 쏟아부었다. 딸, 혜진이는 똑똑했다. 좋은 대학 나와서 대기업에 취직했다. 나는 그 애가 자랑스러웠다. 매일 저녁 피곤한 몸으로 돌아오는 혜진이를 위해 밥상을 차렸다. 엄마, 고마워. 그 한마디가 나의 전부였다. 하지만 그게 착각이었다는 걸 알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처음 이상한 낌새를 느낀 건 혜진이가 결혼을 발표했을 때였다. 상대는 같은 회사 동료, 재훈이라는 남자. 잘생기고 능력 있어 보였다. 나는 기뻐하며 결혼 준비를 도왔다. 집을 팔아 예물과 신혼집 마련에 보태주겠다고 했다. 그런데 혜진이가 말했다. 엄마, 그럴 필요 없어. 우리 둘이 알아서 할게. 그 말에 섭섭했지만 이해하려 애썼다. 젊은 애들 세상이니까. 결혼식 날 나는 눈물을 흘리며 축하했다. 하지만 그 후로 혜진이의 태도가 변했다. 전화가 줄었고 방문도 뜸해졌다. 바빠서 그래 스스로를 설득했다. 그러나 진실은 곧 드러났다. 어느 날 혜진이가 집에 왔을 때였다. 그녀는 피곤한 얼굴로 앉아 있다가 갑자기 말했다. 엄마, 요즘 건강 어때? 병원 다니고 있지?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괜찮아. 왜? 그녀의 눈빛이 이상했다. 엄마, 이제 나이 들었으니까. 요양원 생각해볼 때 아니야. 그 말에 나는 멍해졌다. 요양원. 내가. 혜진아, 무슨 소리야? 엄마 아직 건강해. 너랑 같이 살고 싶어. 그녀는 한숨을 쉬었다. 엄마, 재훈이랑 신혼집이 좁아. 그리고 솔직히 엄마가 같이 사는 게 부담스러워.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내가 평생 바친 딸이 나를 부담으로 여긴다니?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머릿속에 어린 혜진이가 스쳤다. 그녀를 위해 내가 포기한 것들, 젊은 시절의 꿈, 친구들, 심지어 건강까지. 남편이 죽은 후 나는 우울증에 시달렸지만 약도 안 먹고 버텼다. 딸을 위해 강해야 했으니까. 그런데 이제 그녀는 나를 버리려 한다. 다음 날 혜진이가 다시 왔다. 이번엔 더 직설적이었다. 엄마, 이 집 팔아서 요양원 비용으로 쓰자. 나한테는 필요 없어, 집. 이 집은 남편과 함께 산 추억의 장소다. 혜진아, 그럴 수 없어. 이건 우리 가족의 유산이야. 그녀는 화를 냈다. 엄마, 현실적으로 생각해. 나도 내 인생 살아야지. 그 말에 나는 분노가 치밀었다. 내 인생은? 나는 언제 내 인생을 살았나? 그 후로 관계는 악화됐다. 혜진이는 매주 와서 압박했다. 엄마, 요양원 알아봤어? 좋은 데 많아. 나는 거부했다. 하지만 그녀의 말은 날카로웠다. 엄마가 이렇게 고집부리면 나도 어쩔 수 없어. 재훈이가 싫어해. 재훈이? 그 남자가 나를 싫어한다고? 나는 그제야 알았다. 혜진이는 나를 가족이 아닌 짐으로 본다. 밤마다 눈물이 흘렀다. 왜 나만 희생해야 하나? 왜 나의 고통은 무시당하나? 심지어 혜진이는 내 건강을 핑계로 의사를 부르려 했다. 엄마, 치매 검사 해보자, 치매. 나는 멀쩡하다. 이건 나를 강제로 쫓아내려는 수작이었다. 분노가 쌓여갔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스스로 물었다. 순자야, 너는 왜 이렇게 약해? 어린 시절부터 나는 약한 사람이었다. 시골에서 자라 부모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려 애썼다. 결혼 후에도 시어머니의 구박을 참았다. 남편은 좋은 사람이었지만 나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했다. 딸을 낳고 나서야 비로소 행복을 느꼈다. 혜진이는 내 삶의 빛이었다. 그런데 그 빛이 이제 나를 태우려 한다. 어느 토요일, 혜진이와 재훈이가 함께 왔다. 재훈이는 예의 바르게 인사했지만 눈빛이 차가웠다. 어머님, 건강하세요. 나는 대답 대신 물었다.
혜진아, 왜 재훈이가 여기 있어? 그녀는 당황한 듯 했다. 엄마, 같이 이야기하려고. 그들은 소파에 앉아 본론을 꺼냈다. 어머님, 이 집을 팔아서 우리 신혼집 대출 갚는데 써주시면 안 될까요? 요양원은 우리가 좋은데 알아볼게요. 재훈이의 말에 나는 충격받았다. 이 집을, 나의 유일한 안식처를. 아니, 그럴 수 없어. 이건 내 집이야. 혜진이가 소리쳤다. 엄마, 왜 그렇게 이기적이야? 나도 엄마처럼 희생했어. 희생. 그녀가? 나는 웃음이 나왔다. 너는 뭐 희생했니? 내가 다 해줬는데. 그날 싸움은 격렬했다. 혜진이는 울면서 말했다. 엄마가 없으면 우리 삶이 더 나아질 거야. 그 말은 칼처럼 가슴을 찔렀다. 나는 문을 닫고 혼자 울었다. 다음 날 나는 변호사를 찾았다. 처음으로 내 권리를 생각했다. 변호사는 말했다. 집은 당신 명의예요. 팔지 않으면 돼요. 하지만 나는 이미 지쳤다. 매일의 압박, 배신감. 혜진이는 전화를 걸어 협박했다. 엄마, 그렇게 나오면 나 안 올 거야, 안 와. 그게 더 나을지도 모른다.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고립됐다. 이웃들은 혜진이가 효녀라고 생각했다. 그녀는 겉으로는 착한 척했다. 하지만 집안에서 그녀는 괴물이었다. 엄마, 나이 들면 혼자 사는 게 위험해, 위험. 나를 버리는 게 더 위험하다. 나는 밤에 일기를 썼다. 내 감정을 쏟아냈다. 왜 딸이 나를 미워하나? 내가 잘못 키웠나? 심리 상담을 받았다. 상담사는 말했다. 부모 자녀 관계는 복잡해요. 당신은 너무 많이 주셨어요. 맞다. 나는 너무 많이 줬다. 이제 되찾아야 한다. 변곡점이 왔다. 혜진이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전했다. 엄마, 손주 볼래? 나는 기뻤지만 곧 의심이 들었다. 그럼 요양원은? 그녀는 웃었다. 엄마가 도와주면 같이 살 수 있지, 도와? 집을 팔라는 뜻이다. 나는 거절했다. 엄마 혼자 살게. 그녀는 화를 내며 갔다. 그날 나는 결심했다. 더 이상 참지 않겠다. 인터넷으로 해외 생활을 검색했다. 베트남. 따뜻하고 물가 싸다. 왜 안 될까?
결심은 쉽지 않았다. 베트남으로 이사? 오십팔 세에? 친구들은 미쳤다고 했다. 순자야, 왜? 가족이 있는데 이 가족? 웃기지 마. 이 혜진이는 나를 가족으로 안 본다. 나는 은행에 갔다. 집값을 알아봤다. 꽤 나왔다. 그 돈으로 베트남에서 편히 살 수 있다. 혜진이에게 말할까? 아직 아니다. 그녀가 먼저 알게 될 테니까. 혜진이는 계속 압박했다. 엄마, 요양원 계약서 봤어? 좋은 데야. 나는 속으로 웃었다. 요양원. 나는 자유를 선택했다. 밤에 짐을 쌌다. 옷가지, 사진, 추억의 물건. 남편의 사진을 보며 말했다. 여보, 미안해. 하지만 나도 살아야 해. 눈물이 흘렀다. 다음 날 부동산 중개인을 불렀다. 집 팔아요. 중개인은 놀랐다. 갑자기요? 네, 빨리. 혜진이가 알게 된 건 일주일 후였다. 그녀는 달려왔다. 엄마, 무슨 짓이야? 집 팔아. 나는 차분히 말했다. 응, 팔아. 그녀는 소리쳤다. 왜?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이 집은 내 거야. 너한테 물어볼 이유 없어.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엄마, 그 돈으로 뭐 할 건데? 나는 대답했다. 베트남으로 갈 거야. 뭐? 미쳤어. 재훈이도 왔다. 어머님, 다시 생각하세요. 하지만 나는 이미 계약했다. 그날 혜진이는 울면서 매달렸다. 엄마, 왜 그래? 손주가 태어나는데. 나는 말했다. 너는 나를 버리려 했어? 이제 내가 너를 버릴 차례야. 그녀는 충격받았다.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나는 모든 걸 털어놨다. 너의 말들, 요양원, 집 팔라는 압박. 그게 사랑이니? 그녀는 부정했다. 그건 재훈이 때문에. 재훈이? 그 남자가 주도한 거였나? 분노가 치밀었다. 너는 네 인생 살아. 나도 내 인생 살게.
집이 팔린 후 나는 베트남 비자를 신청했다. 하노이로 갈 계획이었다. 친구 하나가 동행해줬다. 순자야, 잘할 수 있어. 공항에서 혜진이가 왔다. 엄마, 가지마. 눈물이 흘렀다. 늦었어. 비행기 안에서 나는 자유를 느꼈다. 하지만 가슴은 아팠다. 딸을 버린 기분. 베트남에 도착한 첫날, 더위가 나를 반겼다. 하노이 거리는 활기찼다. 오토바이 소음, 길거리 음식 냄새. 나는 작은 아파트를 빌렸다. 월세가 싸서 좋았다. 처음엔 외로웠다. 한국 음식이 그리웠다. 하지만 점점 적응됐다. 현지인들과 어울렸다. 한국어 교실에서 일자리를 찾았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웃었다. 나도 웃었다. 혜진이에게서 전화가 왔다. 엄마, 어디야? 돈은? 나는 말했다. 내 돈이야. 걱정 마. 그녀는 화를 냈다. 엄마, 돌아와. 손주 봐줘야지, 손주. 이제 와서. 너 혼자 키워. 그녀는 울었다. 엄마, 미안해, 미안. 그 말로 끝나나. 나는 끊었다. 베트남 생활은 자유로웠다. 아침에 호수 산책, 저녁에 맥주 한 잔 외 추억을 돌아봤다. 왜 나는 평생 참았나? 부모로서의 의무. 이제 알았다. 의무는 상호적이다. 혜진이는 나의 고통을 몰랐다. 재훈이는 이기적이었다. 그들은 후회할 거다. 어느 날 혜진이가 찾아왔다. 임신한 몸으로. 엄마, 제발. 나는 문을 열었다. 왜 왔어? 그녀는 무릎 꿇었다. 엄마, 잘못했어. 재훈이가. 나쁜 놈이었어, 재훈이가? 무슨 일 있었어? 그녀는 울며 말했다. 재훈이가 집 때문에 나한테 압박했어. 이제 이혼할 거야, 이혼. 손주가 있는데? 가슴이 아팠다. 하지만 나는 말했다. 너의 선택이야.
그날 밤 우리는 이야기했다. 혜진이는 후회했다. 엄마, 내가 왜 그랬을까? 나는 대답했다. 너도 인간이니까. 하지만 용서는 쉽지 않았다. 그녀는 돌아갔다. 나는 혼자 남았다. 자유지만 외롭다. 시간이 흘렀다. 혜진이는 이혼했다. 손주를 혼자 키운다. 가끔 사진을 보낸다. 엄마, 내가 엄마 닮았어. 나는 웃는다. 하지만 돌아가지 않는다. 베트남이 내 집이다. 여기서 나는 나 자신이다. 더 이상 희생하지 않는다. 친구들이 방문한다. 순자야, 잘 지내. 네, 잘 지내. 삶은 변했다. 과거의 상처는 아물지 않았지만 견딜 만하다. 혜진이는 변했다. 엄마, 미안해. 이제 그녀가 나를 이해한다. 하지만 늦었다. 어느 저녁 호수에서 산책하다 생각했다. 내 인생은 어땠나? 희생의 연속. 이제 자유의 시작. 딸의 배신은 나를 깨웠다. 감사할까? 모르겠다. 하지만 후회는 없다. 혜진이가 다시 왔다. 엄마, 같이 살자. 나는 거절했다. 너는 내 길가 나도 내 길. 이 그녀는 울었다. 엄마, 사랑해, 사랑. 그 말에 가슴이 저렸다. 나도 오 하지만 그게 전부다. 베트남 생활이 익숙해졌다. 현지 친구들이 생겼다. 순자, 한국 이야기 해줘. 나는 웃으며 말한다. 과거를 회상하지만 아프지 않다. 혜진이는 가끔 전화한다. 엄마, 건강해. 네, 건강해. 너 덕분에. 재훈이에게서 연락이 왔다. 어머님, 미안합니다. 미안. 늦었어. 나는 무시했다. 그는 후회할 거다. 혜진이는 강해졌다. 엄마, 나 혼자서도 할 수 있어. 좋다. 나처럼. 삶은 계속된다. 나는 책을 쓴다. 내 이야기. 배신과 자유 출판될까? 모르겠다. 하지만 쓰는 게 치유다. 손주가 태어났다. 사진을 봤다. 귀엽다. 혜진이는 엄마, 와봐, 가지 않는다. 왜? 아직 준비 안 됐어. 상처가 깊다.
베트남에서 생일을 맞았다. 친구들이 축하했다. 행복하다. 과거에 나는 상상 못할 일. 혜진이가 편지를 보냈다. 엄마, 용서해줘, 용서. 이미 했어. 하지만 함께 살진 않아. 시간이 더 흘렀다. 나는 베트남 시민권을 생각한다. 여기가 집이다. 혜진이는 새 남자를 만났다. 엄마, 좋은 사람이야, 좋다. 행복해라. 나는 여행한다. 하롱베이, 호이안. 아름답다. 삶은 아름답다. 배신이 없었다면 몰랐을 거. 혜진이가 방문했다. 손주와 함께. 할머니, 손주가 안겼다. 따뜻하다. 눈물이 흘렀다. 혜진아, 고마워. 그녀는 울었다. 엄마, 미안해. 우리는 이야기했다. 과거를. 그녀는 후회했다. 나도. 하지만 이제 새 시작. 나는 베트남에 남는다. 혜진이는 돌아갔다. 가끔 온다. 가족은 그렇게 멀리서 사랑한다. 마지막으로 나는 생각한다. 배신은 아프지만 자유를 준다. 당신은 어때? 가족을 위해 어디까지 희생할 건가?